좌회전, 우회전이 그겁니다. 좌회전, 우회전은 그거예요. 그 빨리 움직이는 거, 천천히 움직이는 거하고 비슷해요. 천천히 움직이는 게 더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죠. 이야우, 이렇게 쏙, 이렇게 쏙. 참 쉽죠? 쏙. 여기서 빨리, 여기서 한 바퀴, 여기선 따따, 이렇게. 참 쉽죠? 쉽지만 어려워. 쉬워 보이지만 어려워. 음, 음, 여긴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기. 어, 걸렸다. 누르면 안 됐었네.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냥 제가 도끼에 맞고 싶어서. 도끼 맞으면 어떡해? 생존해야지. 오, 천천히 가야 됐어. 거기는 천천히 가기. 부딪히려면 천천히 가기. 천천히 가기는 여기는 한 바퀴만, 여기는 두 바퀴만 돌아주는 센스. 꾹 눌러. 오, 꾹 눌러서 했다. 넘어질 수도 있는데. 넘어질 수도 있어. 그치만 난 안 넘어졌다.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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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혹 머리에 나는 혹, 띠, 혹, 혹. 야, 나 그만한 거 아니다. 여기 가만히 있을까? 가만히 어디 있을까? 가만히 있자. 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죽거든. 는 진짜 죽네. 는 진짜 죽어. 는 진짜 죽네. 오, 안 죽었네. 여기가 얼마나 쉬운데 죽는다고. 아까 그게. 아까 그게 있잖아요. 얼마나 쉬운데 죽는다고.
근데 테드 안 싫어하는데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그냥 짜증나기만 하지 싫어하진, 짜증나는 게 싫어하는 건가. 몰라 몰라 그냥 가. 죽겠다. 이야 한 바퀴, 이야 한 바퀴. 봐봐, 이거 이거 빠른 거, 이거 빠른 거, 이거 빠른 거, 이거 빠른 거, 이거 빠른 게 좌회전 우회전이란 말이지. 근데 그게 테드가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못하는 거지. 못, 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고. 에잉 몰라 몰라 몰라. 그냥 갈게. 갈게요. 갈게요. 가, 걸렸다. 걸려서 사람은 걸려서 사람은 걸려서 사람 걸려서 사람은 걸려서 사람 걸려서 사람 걸려서 사람 걸려서 사람. 똑똑. 그냥 여기에서 안 돌게요. 원래 돌아야 되는데. 똑똑 똑 똑. 됐다. 야, 두 바퀴 돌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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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네 바퀴. 그때 동안 계속 잘하고 있었는데. 딱! 안 되겠다.
구 분 되면 끊는다. 구 분 되면 끊어버릴 거야. 구 분 되면 끊어버릴 거야. 구 분 되면 끊어버릴게. 구 분 되면 끊어버릴 거야. 원래 팔 분 되면 끊을래 했는데 실력이 많이 늘어나야 돼서 그냥 영상을 안 찍을까? 아니야, 오랫동안 영상을 찍었는데 뭘 영상을 안 찍어. 난 잘한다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난 영상을 꼭 포기하지 않아. 후후후후후. 벌써 삼십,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벌써 오십 초, 이십, 오십이 초. 그래서 지금은 육 분. 육 분이다, 육 분. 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실력도 늘어나게 해주고 그래야지. 그래야지 난, 그래야지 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 딱, 딱, 딱. 딱, 딱, 딱. 호, 호, 호. 크리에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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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에이터. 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될 거야. 아, 걸렸다. 아까하고 똑같냐? 아까하고 똑같아. 아까하고 똑같았었나? 아닌가? 안 똑같았었나? 오케이야, 내 바퀴. 오케이야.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요 이래 살았다. 살살살살살살 살았다. 살살살살 살살 어? 살살살 살 꾹 누르기만 해주면 되네. 음, 죽는 줄 알았는데 죽을 뻔했다. 근데 여기서 그냥 돌지 맙시다.
아, 잘했는데. 리바이브디 스킵을 하겠습니다. 광고 보고 왔습니다.
라인아, 우유나 먹자.
자, 한 번 더. 아, 안 먹어도 돼.
빨리 와.
안 먹어.
엄마 까줄게, 빨리 와.
아오.
조금만 빨리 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머리를 빨리 감기를 내야지. 응? 자.